이천십오 년 이후 부동산 폭등 장세, 부동산 폭등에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 상당히 많죠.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포기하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 정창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부동산 이제 폭등을 많이 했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뭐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게 아니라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 이후로, 이천십오 년도 이후로 이제, 이제 규제 활성화 대책과 함께 상당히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강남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강북도 마찬가지고요. 예, 많이 올랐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강북 지역들 보면 뭐 오억대, 육억대 분양했던데 다 지금 십억 넘어가고 있고요. 뭐 강남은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마포라던가 용산, 성동구, 그 다음에 동작구 이런 지역들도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요, 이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서 저랑 상담을 하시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화. 그러니까 이게 이 시장에 참여하지 못함으로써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저랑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화로 이게 분출이 이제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화로 이제 표출이 돼버리는 거죠. 너무 억울하다. 정부 정책을 믿고 기다렸는데 가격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격이 오를 줄 몰랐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보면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서 내가 있는 자금으로는 지금 당장 사기 힘들다. 내가 들어갈 만한 지역도 별로 없다더라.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제가 이제 외부 세미나라든가 외부 강의를 나가, 나가보면 이 부동산 시장에 이 부동산을 포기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내 생애에는 부동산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포기하시겠습니까? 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천십오 년도 이후로 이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이제 가격이 올랐는데, 예, 그 이유를 한번 설, 이유를 한번, 한번 데이터를 놓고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예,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냐면요, 금액별로 서울에 거래된 아파트의 비중입니다. 그래서 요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사억 이하의 저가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이 주황색, 이 오렌지색 같은 경우에는 중가 아파트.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우리가 이제 양도소득세를 판단하는 기준도 고가 아파트, 이 고가 주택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 구억 이상을 고가 주택으로 보죠. 이 회색 같은 경우에는 구억 원 초과의 고가 아파트로 봅니다. 자, 그런데 이 저가 아파트의 비중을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부터 쭉 내려가면서 지금 저가 아파트에 대한 비중이 십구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배 정도가, 배 정도가 줄어들었죠. 예, 거래되는 비중이 십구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어요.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십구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전체, 전체 거래되는 양 중에 불과 십구 퍼센트가 사억 원 이하의 주택이라는 거죠. 아파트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중가, 이제 중가 가격대를 한번 살펴보면 사십구 퍼센트에서 계속 오십 퍼센트 선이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 중, 중가 가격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소폭 거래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가 아파트 한번 보죠. 구억, 실거래가 구억 이상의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천십칠 년도에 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요. 이천십구 년 지금 구월 말로 보면 십구 퍼센트까지 대략 칠 점 사 퍼센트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자, 우리가 이 데이터를 놓고 한번 보면 이 데이터를 놓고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어떤 거를 보여주냐. 자, 첫 번째가요. 가격이 오른 겁니다. 가격이 올랐으니까 사억 원 이하 아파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 비중이 줄어든 거고 중가 아파트의 가격, 중가 아파트의 거래 비중이 올라갔다라는 거는 저가 아파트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중가 아파트의 거래 비중이 늘어난 거고요. 자, 거기다가 중가 아파트의 가격이 중가 아파트보다는 고가 아파트의 가-, 거래 비중이 늘어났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한 거죠. 그래서 가격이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지금 거래된 아파트의 비중이죠. 거래된 아파트의 비중. 자, 어떤 의미냐면 상대적으로 주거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높은 지역에 아파트가 더 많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주거 선호도가 더 높은 지역의 아파트의 거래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의미는요, 시장에 대한 양극화가 가면 갈수록 심화가 되고 있다라는 반증이죠. 우리가 이런 데이터를 놓고 보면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런 현상이 지금 왜 벌어져, 왜 벌어지고 있냐. 이런 현상이 바로 정책의 실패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어떤 정책을 지금 실수, 실패를 하고 있냐. 자, 우리가 지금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지금 이제 실수요자 보호를 위한 여러 가지 규제책, 그러니까 거래를 줄이려는 규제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실수요자 위주로 시장을 돌아가기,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투자자들을, 투자자들을 시장으로 진입을 못하게끔 여러 가지 규제를 했다라는 거죠.
어떤 거예요? 대표적으로 세금에 대한 규제를 했고요. 또 대출에 대한 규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청약 제도에 대한 규제를 했고요. 여러 가지 규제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오히려 지금 결론적으로 보면 이런 거래에 대한 규제가 실수요자들의 상대적인 역차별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떤 규제가 지금 역차별을 하고 있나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특히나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좀 많으면 오십 대 분들도요. 제가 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에 상당히 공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출에 대한 규제를 보면요. 자, 우리가 과거에는 우리가 서울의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억짜리 아파트를 사면, 오억짜리 아파트를 사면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삼억 오천의 대출과 그 다음에 일억 오천 정도의 자기 자본이면 아파트 매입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육억 이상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자, 이런 의미죠. 우리가 예를 들어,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우리가 이 년 전만 하더라도요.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어, 전농 뉴타운 같은데 전농 답십리 뉴타운 있거든요. 청량리 일대. 보통 이런 데가 이제 좀 중산층들이 좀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 삼십 평형대 기준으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육억이었어요. 자, 육억, 육억이었다라는 거는 이 당시에 엘티브이 칠육 사십이, 그러니까 대출 사억 이천 정도 가능하고 내, 내 자기 자본, 자기 자본이 일억 팔천 정도면 내 집 마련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 지금 전농 뉴타운, 이 전농 답십리 뉴타운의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 년 만에 오억 올랐습니다. 자, 십일억이에요, 지금. 십일억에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죠? 사십 퍼센트면 지금 대출은 그때보다 더 많이 받아야 돼요. 사억 사천. 자, 근데 현금은? 현금은 지금 사억, 십일억에 사억 사천 빼면 얼마예요? 육억 육천 들어가야 돼요. 불과 이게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시장이 이렇게 급변을 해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과거보다 많은 자, 그러니까 주택 가격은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과거보다 많은 대출이 필요하면서 또 과거보다 많은 자기 자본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시장에 진입을 못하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시장에 대한 양극화가 심화가 되니까 상대적으로 주택 가격이 비싼, 아파트 가격이 비싼 지역들은 더 많은 자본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더 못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도 많지 않습니까? 뭐 현금 부자들이라던가, 뭐 이제 금, 이제, 이제 뭐 부모들을 잘 만난 금수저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번 정책에 의해서 가장 큰 혜택을 본 거죠.
자, 그래서 대출에 대한 규제. 자, 이런 이 대출 규제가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자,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구억 초과의 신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받을 때 중도금 대출이 안 됩니다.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라는 거는 자기 자본이 자기 자본으로 중도금을 치러야 돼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무주택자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정도 마련을 하고 중도금은 은행에서 이제 론으로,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서 잔금 때 다 마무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현금이 없으면 구억 초과 신규 아파트에 대한 신규 아파트를 분양을 못 받는다라는 거죠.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 주택가격이 높은데, 아파트 가격이 높은데, 분양가가 높은데 이런 지역은 꿈도 못 꾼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그러면 이런 지역에 내가 못 들어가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 못 들어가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진입하기 위한 부의 장벽이 최근에 이, 삼 년 동안 더욱더 높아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부의 장벽도 상당히 더 높아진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분양보증 심사라든가 이번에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핀셋 규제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안 되는 지역도 어찌됐든 분양보증 심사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분양가 통제를, 간접적인 분양가 통제를 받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분양가 통제를 받, 받는다라는 의미는 분양가 자체가 시세보다 싸기 때문에 당첨만 되면 내가 가능성이 있는데 대출에 대한 규제 때문에 여유자금이 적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거죠. 시장에 진입하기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실수요자가 지금 상대적으로 더 역차별을, 역차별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포기하겠다라는 말이 내 생에는 부동산 포기하겠다라는 말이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출 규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청약제도도 한번 볼게요. 청약제도 같은 경우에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여러분도 다 지금 이제 관심 있듯이 백 퍼센트 가점제로 갑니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가점이 안 되면은 내가 분양만 받으면, 그러니까 간접적인 분양가 상한제 아니면 직접적인 분양가 상한제, 그러니까 분양가 통제가 좀 되기 때문에 차, 당첨만 되면 내가 차익이 가능한데 가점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죠. 특히나 삼십 대, 사십 대, 많으면 오십 대까지도. 그러니까 가점 낮은 삼십, 사십 대나 오십 대 무주택자의 당첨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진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당연히 시장 진입이 지금 불가능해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포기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볼게요. 지금 분양가 상한제 가장 이슈가 되고 있죠. 자, 분양가 상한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과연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 자, 이번에 육 개월 기간, 육 개월 동안의 유예 기간을 뒀습니다. 그러니까 시월 말 정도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이 될 텐데, 그 후로, 후로부터 육 개월 기간에 그 관리처분, 그 전에 관리처분이 떨어진 단지들은 육 개월 기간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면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육 개월 안에 일반 분양 물량은 늘어나겠죠. 단기적으로는.
자, 근데 그 육 개월이 끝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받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공급이 많아지겠습니까? 공급은 적어지잖아요. 공급은 적어지는데, 공급은 적어지면 앞으로 어찌됐든 청약 경쟁률이 높아져서 당첨 가능성은 낮아지는 거죠. 또 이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 재개발, 재건축에서는 올스톱입니다. 그럼 공급이 안 되는데, 물건이 없는데 누가 어떻게 당첨을 받냐 이거죠. 궁극적으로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없는 물건을 갖고, 없는 물건을 갖고 지금 희망 고문을 하는 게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나는 되겠지. 그런데 경쟁률이 심해지고 그러면 가점이 높아지겠죠. 커트라인이. 이게 지금 현세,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자, 그래서 분양보증심사라든가 상한제 등 차익에도 불구하고 뭐 물량이 안 나오는데 뭐 시장 진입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분양가 상한제, 청약제도 개편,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오히려 투자자들의 시장 진입을 막으려는 정책 자체가 실수요자들한테 상대적인 역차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제 주변에도 이렇게 오시면은, 이게 상담하러 오시면 특히 삼십 대, 사십 대들은 대안이 없어요. 가점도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돈도 많지도 않죠. 대안이 없습니다. 그럼, 그러면 이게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이 시장에서 예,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생존을 해야 되냐. 자, 첫 번째. 부동산 생존 전략 첫 번째입니다. 안 되시는 분들은요, 거주하고 투자 분리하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자, 거주는 상황에 맞게 거주하세요. 내가 지금 일자리 때문에, 애들 교육 때문에, 아니면은 어떤 상황 때문에. 그럼 거기에 거주하세요. 임대는. 대신에 투자는 핵심적인 입지에 하셔야 됩니다. 최대한 이렇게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냥 안 되시는 분들, 내가 여유 자금이 적어서 주거하고 투자를 한꺼번에 못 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주거하고 투지, 투자는 분리해서 판단을 하셔야죠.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의 양극화가 더욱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양극화가 심화가 되고 있냐면, 일단 놓고 보면 서울, 서울 아닌 지역 양극화 심화되고 있죠. 서울 내에서도 그렇죠. 강남, 강남 아닌 지역. 자, 그 다음에 강남을 포함한 강남 인접해 있는 동작과 강서, 그 다음에 강남 건너편에 있는 마포, 용산, 성동가, 그렇지 않은 지역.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안쪽으로 들어올리서 오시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투자는 좋은 지역에 해놓고 거주는 내 상황에 맞게 거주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셔야죠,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거주와 투자는 분리해라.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자금적인 여유는 조금이라도 있어야죠. 난 자금적인 여유도 안 돼요. 거주, 지금 거주하, 거주하고 투자를 할 만한 자금적인 여유가 안 됩니다. 거주, 투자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하셔야 돼요. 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호재가 있는 지역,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 뭐 교통역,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 이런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가셔야죠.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제가 저번 시간에 그 제로금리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예, 근데 이 제로금리에 대한 강의가 상당히 좀 반응이 좋았거든요. 예, 안 보신 분들은요, 옆에 또 이제 강의 올라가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로금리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유동성이 늘어나죠. 유동성이 늘어나면 이 유동성이라는 거는, 유동성이라는 거는, 자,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는 거지 선호도가 낮은 지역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선호도가 높은 지역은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나 원래 좋은 지역이에요. 자, 그러니까 자, 앞으로 유동성 지금 계속 지금 저금리가 고착화될 거 아닙니까? 지금 삼조 시대잖아요. 삼저 시대예요. 저성장, 저물가, 저금리. 시장에 돈은 많죠. 근데 마땅한 투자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면 양극화는 더욱더 심화된다라는 거죠. 왜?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돈이 몰려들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게 뭡니까? 내가 똑같은 돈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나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돼요? 무임승차할 수 있는 지역. 자, 무임승차가 어떤 지역입니까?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 우리는 똑같은 세금을 냅니다. 근데 그 세금이 내 집 앞에 쓰이면 나는 무임승차를 한 거죠. 이렇게 무임승차가 가능한 지역, 그러니까는 거주와 투자를 나는 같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서울 도심에서도 어디예요? 대표적으로 삼 도심과 일곱 개 부도심 지역 같은 지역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삼 도심 지역은 또 가격이 높다 보니까 부도심 중에서도 지금 뭐 청량리 일대, 인근에 뭐 전동동이라던가 답십리 일대 이런 지역들 호재 많잖아요. 그렇죠? 도심이 아니면 부도심이라도 가셔야죠. 앞으로 좋아지는 지역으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생존하기 위한 전략은요, 거주와, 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는 거주와 투자도 안 되고 여유 자금이 조금밖에 없어요. 소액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 어떻게 하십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왜 포기하십니까? 자, 소액이라도 핵심 입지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소액이라도요, 핵심 입지에 투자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냐, 소액이라도. 첫 번째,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개발 압력이라는 건 뭡니까? 향후에 재개발이라던가 재건축이 될 만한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들어가셔야죠. 자, 이런 거죠, 여러분들. 자, 지금 정부에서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강화, 대출 규제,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규제를 하는데 가격 떨어졌습니까? 안 떨어집니다. 왜 안 떨어졌겠어요? 요즘 투자자들은 제가 이제 상담하다 보면 과거하고는 틀려요. 정말 똑똑한, 정말 똑똑하신 분이 많습니다. 저도 때로는 상담을 할 때 제가 느끼는 게 많거든요. 배우는 것도 많고요. 자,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해도 왜 안 떨어집니까? 이런 거죠. 자, 재건축 규제를 하, 지금 정부가 하고 있어요. 재건축 규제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재건축 규제를 해. 그럼 좋아요. 왜? 주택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그런데 재건축 외에는 서울에서, 강남에서 특히 새 아파트 공급할 수 있는 대안이 있냐 이거죠. 대안을 주면 되겠죠. 재건축 외에 신규 아파트 공급해 줄 거예요. 이런 대안이 있으면 지금 재건축 아파트 가격 떨어지겠죠. 그런데 대안은 없고 이런 거죠. 대안은 없고 규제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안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재건축 왜 대안이 없네. 오를 수밖에 없네. 서울에 땅이 없잖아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서울은요, 신규 아파트 공급을 하려면 땅이 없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외에는 대안이 없는 겁니다. 대안이. 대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 내가 소액으로 들어가면 어떤 지역에 들어가셔야 되냐면 소액으로 지금 접근이 가능해서 향후에 개발이 가능한 지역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지역들 여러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요. 상당히 많습니다. 투자해놓고 기다리면 개발, 개발 가능성 높은 지역들이 상당히 많아요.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아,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예, 찾아야죠. 찾아서 내가 소액이라도 해야죠. 그래서 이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첫 번째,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지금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우리가 불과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요, 서울 도심에 여유자금 일억 미만으로 투자를 해서 아파트 같은 거 투자 많이 할 수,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이 많았거든요. 실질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었고요. 자, 그런데 지금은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면서 소액으로는 투자가 불가능하죠. 자, 그러면 아파트에 소액 투자가 불가능하면 대체재라도 투자를 하셔야죠. 대체재라도. 꼭 아파트가 아닌, 시장은 지금 변했는데 내가 또 소액으로 갖고 있는데 아파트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왜 못, 다른 거를 안 보십니까? 대체재 많아요. 아파트 아닌 것도.
대체로, 대체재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이, 삼 년 동안 도심 쪽에, 강남 쪽에 어떻게 보면 다세대 주택 같은 거, 빌라 같은 거, 연립 같은 거, 또 핵심 입지의 오피스텔 같은 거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또 예를 들어 개발지 시장, 용산 같은 시장, 주변 지역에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소액으로 갖고 있고 아파트 투자가 불가능한 걸 내가 알고 있다라 그러면 뭔가 희소성이 있는 대체재료 투자를 하셔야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요. 대체재라도 희소성이 있는 걸로 투자를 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각 지역에 대장주들이 있거든요. 대장주. 자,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서 내가 소액이에요. 근데 내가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대장주는 내가 못 사요. 그럼 대장주는 못 사면 어떻게 투자하시면 되냐면 대장주 옆에 소액으로 투자하시고 옆에 있는 걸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대장주가 많이 올라가 주면서 내 것도 따라 올라가는 겁니다. 대장주를 못 산다고 해서 투자 금액이 많다고 해서 투자를 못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대장주 옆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옆에 있으면. 그러니까 투자를 세 번째, 대장, 그러니까 이 우리가 어, 어떤 지역에 항상 선호도가 높은 대장주가 있잖아요. 예, 이 대장주 옆에 붙어있는 대로 소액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이런 투자 전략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시장이 지금 주택시장, 특히 아파트 시장, 주택시장이 또 부동산 시장이 많이 지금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렇게 강의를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그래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번 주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 언제나 좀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강의가 좋으셨으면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